세븐틴 오사카 얀마 스타디움 나가이에서 11만 명 동원. 악천후 속에서도 열광 이제 시작. 세븐틴이 오사카의 초대형 스타디움에서 11만 명의 캐럿과 하나가 되었다. 세븐틴은 지난 18일부터 19일까지 일본 오사카 얀마 스타디움 나가이에서 세븐틴 월드투어 Follow Again 오사카를 성황리에 개최했다. 이들의 일본 스타디움 투어는 이번이 처음으로 공연당 약 5만 5천 명의 관객이 공연장을 찾았다. 세븐틴은 Flying 무대에서 메가 히트곡 손오공을 부르며 등장해 처음부터 객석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다. 이어 돈키호테, Crap, Don't Wanna Cry, Be My Life, Left and Right, Beautiful, God of Music, April Shower 등 28곡의 무대를 3시간 30분 동안 선보여 팬들을 기쁘게 했다며 뉴스는 전했습니다. 야후재팬 반응. 스포츠 관람도 지역에 따라 금액이 다르다. 스탠드석에서도 상단과 하단에서는 보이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요금 설정은 어떨까? 라고 생각한다. 제1에서 제3위망이나 이런 판매 시스템으로 하면 좋을 텐데. 정말 돈벌이 생각밖에 안 했네. 어제는 집에서 생중계를 시청했어요. 개인적인 감상이지만 경기장에서는 콤팩트한 공연이라고 느꼈기 때문에 돔 공연이 더 즐거웠습니다. 20시 30분에 딱 종료가 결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만 토크도 짧고 마지막 멘트도 짧았고 평소에 세븐틴은 아니었어요. 콘서트 좌석은 세븐틴이 판매한 게 아니니까 잘은 모르지만 돈벌이가 제일인 기획사겠지? 그렇다면 있을 수 있다. 정한이가 군복무 가기 전에 어쨌든 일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이 조합은 기대된다. 한국 기획사는 어디나 비슷해요. 세븐틴은 본인들의 서비스 정신 덕분에 아직은 낮게 느껴지는데 저번에 스테사이도 들어갔었는데 생각보다 재미있었어. 그때는 모니터도 있었고 그냥 2000엔 3000엔만 더 싸면 기쁘겠다. BTS도 스탠사이석 팔고 있었지만 모니터는 있었어. 모니터 설치는 최소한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한다. 왜냐면 3시간 정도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뭐 하러 갔는지 모르는데. 14,000엔은 너무 비싸다. 보통 모니터 정도 있을걸? 기획사가 돈이 너무 밝힌다. 환불도 해주지 않는 것도 문제다. 스테사이석이 스테이지 뒤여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모니터도 없다. 스피커도 반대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잘 들리지 않는다는 고 불만이 SNS에서 확산. 불꽃 연출 때문에 스테사이석으로 불꽃이 튀어 팬들에게 떨어졌다. CD가 길거리에 수북이 버려져 있는 동영상까지 확산되어 문제가 되었습니다. 왠지 올해 세부 주제는 평소와 다르네. 기획사이나 팬의 성향이 의문입니다. 본인들이 불쌍해. 적어도 버려진 CD만으로도 기획사나 팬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이미지는 나빠질 뿐.
중복으로 사야 할 것 같은 판매 방식을 기획사가 바꾼다든가 팬이 버려진 CD를 처분하거나 기부한다든가 뭔가 움직임이 있으면 비판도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큰 행사장에서도 티켓값이 일률적으로 같은 것은 역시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입김으로 변하지 않을까? 특히 한국계는 이런 게 많다. 시설물로 보이지 않는 것을 알고 티켓을 구입하는 것이라면 그 사람의 판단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불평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닛산 스타디움 갑니다. 스테이지 사이드석입니다. 멤버는 안 보이고 모니터도 없다. 불꽃놀이 너무 가까이 있어 불안할 수밖에 없다. 시설물로 보이지 않는 자리를 판매한 것은 심했지. 저거 안쓰러워. 이틀 동안 11만 명이라니 대단해. 자니즈 팬에서 K-팝 팬으로 갈아탄 팬들로부터 돈을 뜯어내는 K-팝 비즈니스가 점점 일본으로 돈을 벌러오고 있네요.